When you were born, your mama said, the Lord bless you and keep you. In everything that you do, take heart. When you were eight, your daddy said, never take your life for granted. Believe in second chances, my love. When the world spins madly on, remember that you belong. You are strong, you are brave, you are all you meant.
안녕하세요. 국내 선교부는요, 오 개 지역 선교팀과 삼 개 기관 선교팀을 운영하고 있으며 국내에 있는 백여섯 개의 미자립 교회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올해부터는 예배하러 왔어요라는 방문 사역을 시작하였습니다. 성도님들의 예배 동참과 중보기도 동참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국내 선교부에서는 예배하러 왔어요라는 캠페인을 벌이고 있습니다. 주일날 다른 미자립교회, 특히 서울 근교 지역에 여러분이 찾아가서 그 성도님들과 그리고 그 함께 예배를 드리며 목회자에게는 위로, 격려를 드리고 같은 성도님들과 사귐의 기회가 있을 것으로 예상하고 있는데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국내 선교부 사역이 현장을 가는 것은 일반 성도님들이 참여하시기엔 좀 힘든 그런 사역들이 많았습니다. 주일날 아침 일찍 우리 소망교회에서 예배를 드리시고 수도권 지역 안에 있는 다른 교회를 방문하셔서 함께 예배 봉사를 하기에는 충분한 여건이 될 것 같습니다. 아무쪼록 많은 성도님들께서 이 사역에 동참해 주시고 함께 은혜를 나눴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For you and me. When you were born, your mama
안녕하세요. 신평교회 임광수 목사입니다. 소망교회 국내선교부에서 이렇게 저희 교회를 방문해 주시고 또 함께 예배 드려주셔서 또 큰 힘이 됩니다. 때로는 물질적인 도움보다 이렇게 직접 또 찾아와 주시고 또 관심 가져주시는 게 더 큰 힘이 되는 것 같습니다. 또 앞으로도 또 지속적으로 또 이러한 관계들이 유지됐으면 좋겠고요. 또 위로받고 또 새 힘을 얻는 그런 기회들이 많이 생겨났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터키인들 에, 섬기는 김종일 목사입니다. 저희 안디옥 열방교회는 처음부터 끝까지 터키어로 얘기하고 터키어로 자연스럽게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런 특징이 있는 한국의 유일한 터키 교회입니다. 저희들은 터키에서 온 사람들을 향해서 복음을 적극적으로 전하는 일을 감당하고 있는데 지금까지 십 년을 넘게 이 의정부에서 이 일을 꾸준하게 해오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기도해 주시고 또 함께해 주시고 또 후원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어떻게 기도하는지, 어떻게 예배를 보는 건지 생전 처음으로 온 친구들이 많기 때문에 에, 한국 기독교의 모습이 무엇인지, 또 예수는 누구신지, 또 예배의 형태는 무엇인지를 저희들이 하나하나 전부 본을 보여야 되는 사명감이 있습니다. 책임감이 있기 때문에 그 일들을 하는 과정 속에서 어, 청년들이라든지 또 중장년층들이 로테이션으로 저희 교회와 함께 연합 예배를 보게 되면은 저희들이 힘이 많이 될 것 같아요. 우리 모두가 이 일을 위해서 하나가 돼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런 아름다운 모습들이 앞으로도 계속 진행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Everything you ever dreamed came true. When you laugh, when you cry, I'll be always on your side, and thank God for you and me.